자, 시작해봅시다. 새로 나온 숨바꼭질 제로 모드 제로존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열 가지의 뭐 이벤트가 있다 그러는데 해보면 알겠죠? 음. 맵마다, 이게 라운드마다 맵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음. 라운드마다 맵이, 맵이 바뀐대. 어, 그니까 뭐 첫 판은 시장, 뭐 둘째 판은 오피스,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건지 모르겠어. 그니까 어떤 식으로 맵이 바뀐다는 건지, 음. 아니면 시장에서 부분별로 맵이 바뀐다는 건지 해보면 알겠죠? 음. 요번에 어, 황금 연휴를 맞아서 그래, 새로 나온 모드니까 한번 재미나게 해봅시다. 해보면 다 알게 돼. 음. 까짓거 뭐 해보면 알겠지. 자, 삼 초, 이 초, 일 초, 고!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이 맵에 매, 네, 맵이 네 개 이상 있어? 이게 뭐야? 안개전. 그래서 렉 걸림. 이게 뭐야 이게? 야, 사물이 안 보이는데? <laughs>
세이프 인 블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이나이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세이프인 블루님도 오시자마자 빠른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인하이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이나이드님 up 고마워요. 야, 이 개판인데?
오, 사, 삼, 이, 일.
이게 뭐야? 야, 이거 너무하는데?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오? 아니, 이보쇼. 아니, 이보쇼. 이보쇼. 이게 뭔 소리요? 이게 뭔 소리요? 아프단 말이오. 아니, 이보쇼. 아! 살려줘! 사람이 바위 팬다! 아! 살려줘! 아! 어. 사람이 바위 팬다! 아, 아, 랜덤 개판이구만. 아주 랜덤 개판이야. 이런.
육십 초 남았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네, 수사불패 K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아, 이거 뭐가 보여야 해먹지. 어이, 개깜놀. 어, 야, 안개면 이거 완전 개깜놀인데? 어. 여기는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와우. 음, 어디 있음? 글쎄요. 어디엔가 잘 살아있지 않을까? <laughs> 근데, 야, 야, 어? 야, 메르데모님은 그렇다 치자. 야, 나 못 찾는 건 좀 그렇다. 어. 나 못 찾는 건 좀 그렇다, 야. 나 큰 바위인데, 작은 바위도 아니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응? 크고 아름다운 바위인데.
육,
야, 이거 안개맵 좋네. 안 보이네.
이, 일.
음. 술, 술래가 죽었어. 뭐야? 자, 다음 모드는 암살전. 오, 사물의 복수. 아주 좋구만. 오호, 아주 좋구만 이기래.
시작합니다.
이게 암살전이 바로 암살이 되는 게 아닐걸? 어. 내 기억이 맞으면 이게 한 사, 어, 아, 이 맵이 매 라운드마다 맵이 이렇게 바뀌네.
구,
음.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매 라운드마다 이런 식으로 맵이 바뀌는구나. 음. 와우. 벌써 하나 죽었고요. 이야, Black호크e님 숨은 거 보소? 사탕맛토끼님은 잡힐 것 같은데. 음. 잡혀버렸죠? 아... 이게 몇 초 지나면 어 바로 암살 뜬다 그러던데. 아... 음. 시작하고 몇 초더라? 사십 초인가 사십오 초인가 지나면 암살 뜬다 그러는데. 음.
<laughs> 세상에. <laughs> 세상에.
육십 초 남았습니다.
와. 아, 이런. <laughs> 와, 세상에 개깜놀했다. 아, 과연 돌아온 거북이전. 이건 뭐야? 총도 못 사네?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총을 못 사네? 안 돼! 뒤에 있는 거북이 인형과 똑같은 거북이 인형을 찾으세요. 운영자 싸우자. 오케이. 일. 고! 이거 아니야? 이 파란, 어? 저 뭐야? 일로와. 일로와, 거북이. 일로와. 일로와. 거기 서라. 나이스. 어이씨, 어딨어? 파란색 거북인데? 이거? 어이씨, 피도 없어, 이제. 어딨어? 거북아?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네, 오랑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니면 구워 먹으리. 네, 하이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아니면 널 구워 먹으리. 뭐야? 음. 음. 놀다 보니 검은사막 패치가 많이 일어났다.
육십 초 남았습니다.
업그레이드 받아. 음. 업데이트 받으면 되지. 어? 에헤. 피가 안 차네? 와, 이 이름 어떻게 죽이라는 거야? 아, 차긴 하는구나.
이거, 이거 왔다 아니고. 네, 도도한 우주인님, 윤희 마음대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하이요. 어? 이, 이쪽에서 방금 뭐 움직였는데? 어디야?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야?
오랑주 하트, 유니마음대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랑주 하트님, 윤희 마음대로님 오시자마자 빠른업 고마워요. 어, 어디 있는 거야? 야, 정정당당하게 나와라! 아니, 이 비겁한 거북이! 내 이놈 이 비겁한 거북이! 자, 가봅시다. 일반전, 숨고 찾고. 이건 똑같은 건가 보다. 일반 숨고기랑. 음. 일반 숨고기랑 똑같은 건가 보다, 이건. 음. 아니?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니? 어이짜. 와우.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나 지금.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나 지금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오,
이거 왜, 왜, 왜.
삼, 이, 일.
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무리 봐도, 어. 아무리 봐도 내가 이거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어휴, 이런! <laughs> 잡혔죠! 아이고, 이런! <laughs> 아이고, 이런! 잡혔죠! 에이, 이런. 에이, 이런! 걸렸죠! 걸렸죠! 살려줘. 살려줘. 아이고, 내 이놈 나쁜 놈. 야, 잘 숨었다, 다들. 얜 뭐야? 야, 잠깐만. 얘 어떻게 숨은 거야? 야, 이게 돼? 야, 이게 숨어져? 야, 이게, 야. 야, 이건 브이아이피님 따봉 줘야 된다, 이건. 와. 세상에. 세상에. 와. 브이아이피님 진짜 예술이다, 예술. 숨은 거. 와, 씨.
육십 초 남았습니다.
어?
와. 야, 아니, 메르데모님도 잘 숨었는데 브이아이피님이 숨은 게 정말 대단해. 어. 메르데모님도 잘 숨었는데 못 숨은 건 아닌데, 어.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요. 와. 웬 녹나? 음.
이십 초 남았습니다.
네, 방송들 재밌게 보고 계시면 up 버튼 한 번씩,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단 점프를 돌려달라 운영자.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잡혔어요. 메르데모님.
오,
야.
이,
와. 브이아이피님 진짜 잘, 진짜 잘 숨었다. 어. 자, 이번 모드는 암살전. 또 한 번의 복수인가? 어? 저기요? 나 총을 바꾸고 싶다고요. 아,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시장인가 보다. 향로 나오는 거 보니까 시장인가 보다, 이거. 아, 이거 불안불안한데. 이거 진짜 불안불안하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음, 차라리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 모드는. 아니, 이 숨바꼭질 제로는 괜찮은 것 같아. 음.
삼,
이, 일, 고고헤. Wow. Wow. Unbelievable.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하나 죽였고요. 와우. 랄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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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되나? 음, 음. 어? <laughs> 허허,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었을 줄이야. 어, 뭐야. 어휴, 어, 깜짝이야, 씨. 이제 사물이 술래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휴, 조심해야겠구만. 음. 핫! 내 이놈! 와, 닌게님. 이야, 내 이놈. 아이고, 이런. 이거 사람 많으면 재밌겠다. 사람 많으면 재밌겠다, 이거. 느림전. 모두가 느릿느릿. 아니, 왜 또 술래야? <laughs> 일로와. 어, 뭐야. 오우, 점프력 보소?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후. 이거 안 걸린다고? 해보면 알겠지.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오.
구, 팔, 칠, 육,
노래도 느려져. <laughs> 노래도 느려.
이,
세상에. 어우야, 계속 거라! 내 이놈! 내 이놈! 내 이놈! 아이고, 아이고. 언제 죽냐, 이놈아. 아이고. 이거 죽는 거 맞아? 야, 이거 죽는 거 맞니? 아,
육십 초 남았습니다.
아이, 안 잡아, 이씨. <laughs> 안 잡아, 이씨. 어우, 빡쳐. 어우, 빡쳐. 안 잡아, 이씨. 어, 다른 애 잡으러 갈 거야. 안 잡아, 이씨. 그렇게, 그렇게 뚜껑 폈는데 피가 이천이라고? 야, 이씨. 아, 그렇게, 그렇게 두드려 팼는데 피가 이천이라고? 아, 진짜 너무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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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우, 느려. 어우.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에라이, 씨. 아, 훈훈하다, 훈훈해. 그래서 재밌는데, 나름? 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